오늘은 엄주발이 생일 파티를 기념해서 우리 옆집 부부가 소고기를 또 했습니다.
색깔이
아, 좋습니다. 아, 그렇죠. 예, 좀 보여주셔야죠. 여기 만군일기 또 등장하셔. 예. 아, 우리 형이 또 선물해준 악어가 한 마리가 그냥 팍.
너무 예쁘네.
아우.
네. 역시 버거 악어 버거.
근데 이제 행사 복으로.
잘 어울리네 진짜. 색깔이.
색깔이 딱 흑인 스타일이에요.
진짜 여자친구가 얘기.
진짜 웃긴다. 소고기를 찍다가 나를 딱 찍으니까 너무 웃겨.
먹으면 되겠다.
이거 파도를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뜨거웠나? 고추 먹었어?
와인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니, 어떤 와인인지.
특별한 자를 위한 생일을 위한.
어디 산?
맞춰볼까? 맞춰봐.
벨기에. 체코.
No. 아메리카.
아메리카. 오, 아메리카 와인. 네, 한잔 따라주시죠. 조금만 따라주세요. 이 친구가 와인을 먹으면 자, 나머지 분들. 네.
감사합니다. 미국 와인 약간 뭔가 다른 향이 나더라고요.
아, 맛있다. 네.
받아주시고.
이분 아시네.
아, 이분 유튜브.
이분 유튜버 하셔야겠는데 이분? 어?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와인 먹으시더라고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아이. 아, 얼마 전 도스코파스 4,900원짜리 너무 너무 차이가 안 나. 너무 맛있다.
어?
더 드라이하다.
그러네.
가벼운데?
단맛은
신맛이 있네.
신맛, 신맛.
맛이 다 느껴져.
3차 안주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여기 못 보던 오징어가.
네,
오.
아, 그래요? 아, 매운 거 넣은 거 없는데? 페퍼론치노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미쳤다.
내 결혼식 식장 가셔가지고.
Buongiorno. Buongiorno. Buongiorno.
맛있습니다.
괜찮아요?
Buongiorno.
너무 맛있어. 네. 많이 드세요.
이거 윈저 아니에요? 야간마요 윈저인데?
왜 그지 양주 느낌이 나. 확 들이키니까.
엄마가 아끼고 아끼는 술.
오.
맛있지? 맛있어.
방금주.
형 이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이거 참기름병 약간.
참기름병.
복분자 병인데.
야, 변기 부시면 안 된다.
여기다가 약.
오.
어.
오. <laughs> 과연 어떤 맛일지. 네.
이게 진땡이죠.
아, 올리브 기름에 먹는 빵.
그럼요.
근육이 생겼네.
네. 네. 좋습니다.
맛있죠? 드시면 끝이에요. 만두 하나씩.
이게 약간 지금 소화가 돼가지고 리셋이.
아, 근데 정말 맛있어. 내가 만두집 딸인데 정말 맛있어. 이 만두는.
만두 언니가 보장하는 맛있는 만두.
응.